기대 수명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이 시기 건강에 관심이 높습니다. 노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층 사이에서도 건강한 삶을 살고자 노력합니다. 그래서 규칙적으로 또는 생활 속에서 운동을 꾸준히 합니다. 가벼운 조깅이나 줄넘기에서 점차 강도 높은 수영이나 테니스, 복싱까지 격한 운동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준비를 하지 않고 무리하게 시작하면 부상이 뒤따를 수 있습니다. 일시적 부상이면 괜찮지만 자칫하면 회복이 쉽지 않은 부상을 입기도 합니다. 내게 알맞은 적당한 운동이 필요하듯이 스트레칭 같은 기본 동작으로 충분히 몸을 풀고 차근차근 나아가듯이 내 삶의 변화도 그렇게 나아가야 합니다. 지난 영상의 이간 변혁처럼 쉽게 꾸준히 나아가야 합니다. 한편으로는 정신적 건강에도 주의를 기울이며 점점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도 깊습니다. 나의 건강하고 건전한 삶을 향한 인간관계 어떻게 맺어야 할까요? 내가 어떻게 해야 바람직한 관계가 유지될까요? 주위에 사람이 많아도 적어도 고민입니다. 자신의 성향에 따라 주변인들의 성향도 수도 달라지겠지요. 나를 찾는 사람들이 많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적기를 바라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적어도 나를 기피하는 사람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은 같을 것입니다. 나의 어떤 모습이 사람들을 피하게 할까요? 나의 어떤 모습 때문에 사람들은 나를 떠날까요? 이에 주역은 계사전하 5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위동 즉 민부려야 행동이 위태롭다면 사람들이 함께하고자 하지 않을 것이며 구여 즉 민불응야 말에 걱정이 있다면 사람들이 호응하지 않을 것이요 무교이구 즉 민불여야 사귀지 않은 채 얻고자 한다면 사람들이 함께하고자 하지 않을 것이다. 막지어 즉 상지자 지을 함께하는 이가 없다면 상처에 이를 뿐이다. 행동이 위태롭다 함은 아직 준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행을 같이 가고자 하여도 뚜렷한 계획 아래 행선지를 정하고 여비나 상황을 고려하여 일정을 짭니다. 한순간의 흥에 의해 실행하면 탈이 납니다. 충동 구매의 부작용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준비 운동 없이 몸을 무리하게 쓰면 탈골이 됩니다.
하얀 설원을 거칠게 없이 내달리는 보드를 섣불리 타려다 무릎을 다치기도, 추운 겨울이 지나 다사로운 봄 햇살에 경솔하게 골프를 치려다 어깨가 탈골이 되기도 합니다. 무엇이든 조심하여 채비를 제대로 갖추어야 마음먹었던 바를 이행할 수 있습니다. 준비가 제대로 이루어져야 순조로운 진행이 뒤따릅니다. 아무리 준비를 하여도 앞날은 모르기에 더구나 나 혼자만의 일이 아니라면 더더욱 준비에 소홀함이 없어야 합니다. 혹 내가 하는 일에 아무도 동참하지 않는다면 무모하고 무리한 행동은 아닌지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둘째, 걱정이 많은 사람 주변엔 당연히 사람들이 남아있지 않겠지요. 미래는 모두에게 불투명합니다. 누군가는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고 누군가는 부정적입니다. 좋지 않은 상황까지 염두에 두고 이에 대비하는 것은 좋지만 그저 두려움과 불안에 사로잡혀 걱정만 가득하다면 어느 누가 함께 가려 할까요? 원망 섞인 말들로 암울한 신세한탄만 이어지고 희망을 찾을 수 없는 미래만 그리고 있다면 어느 누가 그 말에 답해줄까요? 혹시 내 주변에 사람들이 떠나가고 있다면 요즘 내가 자주 하는 말이 무엇인가 떠올려 보세요. 소위 잘 나간 그 시절에는 무엇을 입버릇처럼 달고 살았는지, 지금은 무슨 말을 가장 많이 하는지 귀 기울여 보세요. 혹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부정적인 걱정 가득한 말들이 상대와의 대화를 단절시킨 건 아닌지 살펴야 하겠습니다. 셋째, 구함보다는 사귐이 먼저라고 말합니다. 요즘의 현대사회에서의 인간관계를 생각해 볼까요? 필요에 의해 서로 관계를 맺고 수요와 공급의 측면에서 형성되는 관계, 구함, 얻음의 관계로 대변됩니다. 그런데 역은 그 이면에, 그 바탕에는 사람 사이의 사귐이 먼저라고 합니다. 우리 민족의 고유한 문화인 정이 떠오릅니다. 정이 넘치는 사회, 푸근한 사회가 그려집니다. 따뜻한 인정으로 배려함이 먼저라고 역은 말합니다. 누군가와 사귀는 사이를 그려보세요. 자꾸 일상이 궁금하고 연락을 하게 되고 그렇게 왕래가 잦아집니다. 사귀면, 정으로 대하면 관심을 가지게 되어 원하는 바를 돕게 되고 함께 길을 모색합니다. 그런데 사귀지 않는 관계는, 배려하지 않는 관계는 오래 갈 수 없습니다.
자신이 필요할 때만 나를 찾는 사람, 그런 사람을 내가 좋아할 리는 없죠. 나 또한 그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이익을 구하기보다는 사귐을 중시 여겨 풍요로운 마음으로 살아야겠습니다. 그래서 역은 이렇게 결론 짓습니다. 여괄 막익지 혹혁지 입심 무랑 흉. 여괄 42번째 궤 이게 효사에 이르길. 오로지 이익만을 추구하지 마라. 부딪힐 수 있다. 마음을 잡되 집착하지 마라. 흉하다. 여괄 막익지 혹혁지 입심 무랑 흉. 오로지 이익만을 추구하지 마라. 부딪힐 수 있다. 마음을 잡되 집착하지 마라. 흉하다. 내 이익만을 지나치게 쫓으면 당연히 상대와 부딪혀 오히려 낭패를 보기도 합니다. 하고자 하는 마음을 목표를 세우되 집착하지 말라고 합니다. 특히 창업이나 새로운 사업을 고려하고 있다면 위의 당부 즉 철저한 준비, 그래서 걱정 부정보다는 긍정 희망 섞인 말의 사용, 그리고 이익보다는 사람 사이의 사귐이 우선시 되어야 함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따르고 지혜를 구하는 진정한 벗이자 어른, 리더가 된다고 합니다. 자활 공자께서 이르시길 군자 안기신이 후동. 군자는 자신을 차분히 한 뒤에야 움직이며 이기심이 후어. 평안하게 마음을 잡은 뒤에야 말하며 정기교 이후 구. 사귐이 정해진 후에야 구하고자 하니 군자, 수차 삼자, 고, 전야, 군자는 이 세 가지를 닦아 비로소 온전한 것이다. 직역하자면 군자 안기신 이후 동, 군자는 몸을 편히 한 후 움직인다라는 이 말은 상황에 따라 자신의 행보가 달라지는데 무턱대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우선 이 달라지는 환경을 살피고 자신이 감당할 수 있을 때 어떤 상황도 받아들이고 감내할 수 있을 때에 움직인다고 합니다. 편안히 일을 처리할 수 있을 때까지는 누구나 시행착오를 겪습니다. 그 시기를 이겨내며 꾸준히 연마하여 능숙하게 됩니다. 그 많은 경험들이 쌓여 베테랑이 되고 베테랑은 언제 어떤 상황이건 노련하게 일을 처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베테랑은 침착합니다. 우선 상황을 분석한 후 대처 방안을 세웁니다. 행동하기 전에 반드시 침착하게 둘러본 후 준비물을 챙겨 움직입니다.
차분히 생각하여 차분히 몸도 가누어 행동합니다. 지혜를 나누어 주는 진정한 어른이 되고자 한다면 이제부터는 어떤 뜻밖의 상황이 일어나면 차분히 생각하고 차분히 행동함을 기억합시다. 둘째, 마음을 편히 한 후 말한다는 말부터 앞세움이 아니라 충분히 실행할 의사가 있고 행동을 보이겠다는 의미입니다. 어지럽고 복잡한 마음을 가라앉혀 마음을 다잡았기에, 마음을 굳혔기에 평안하게 여깁니다. 구상을 충분히 한 후 계획을 세웠기에 이를 실현해내겠다는 의지가 확고합니다. 따라서 그 말은 횡설수설하지 않고 신중하며 그 말에 확고하고 분명한 의지가 담겨 있기에 신뢰할 수 있습니다. 말로만이 아님을, 말부터 내세우지 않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믿음을 주는 말을 건네는 사람이 바로 진정한 벗이요, 어른이며 진정한 리더입니다. 셋째, 사귐을 먼저 한 후 이익을 구하라고 합니다. 단순한 왕래가 아닙니다. 서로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배려하여 서로 통하는 사이가 되어야 함을 이릅니다. 이렇게 교류하여 서로에게 부족한 것을 채워주고 도와주니 서로에게 이익을 주고받을 수 있겠지요. 내게만 이익이 아닌 우리의 이익, 지금도 앞으로도 우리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관계를 역은 군자를 통해 제시합니다. 참된 벗, 진정한 어른을, 리더를 꿈꾼다면 새겨야 할 당부라고 생각합니다. 차분한 행동과 믿음을 주는 말, 그리고 진실한 사귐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더불어 살아가야 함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 내 곁을 지키는 사람들을 떠올려 보세요. 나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 내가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은 이익을 추구하여 나와 함께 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나와 사귀는 사람들입니다. 정을 나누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온갖 풍파를 겪은 지금까지 나와 그들이 함께합니다. 나는 그들의 말과 행실을 신뢰하며 그들 또한 나의 언행을 믿고 따릅니다. 홀로 가는 인생이 아니라 더불어 가는 인생길, 든든한 나의 벗들로 풍요롭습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맺어져 편안함과 믿음직한 말과 행동을 선사하는 든든한 벗들과 아름답고 즐거운 인생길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려요.